자, 그래서 오늘 가져온 대박주는요, 바로 에이치비엠포를 만들 때 반드시 필요한 티씨 본더를 전세계 일 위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어, 최근 나온 또 소식이 한 가지가 있어요. 어, 해외 주요 거래처가 capa를 확장하는 과정에서 티씨 본더 발주 물량을 늘리고 있다. 자, 그리고 에이치비엠포를 만드는데 티씨 본더가 활용될 것이 거의 기정사실화가 됐거든요. 앞으로 에이치비엠포 capa 증설할 때 이 장비에 그리고 이 기업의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어떠한 종목일지 오늘의 대박주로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파운드리 그리고 팹 증설 관련된 소식이 이어지면서 어, 관련주들의 지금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투자의 목적이 하나둘씩 밝혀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대부분 투자의 목적은 에이치비엠포를 어, 선제적으로 양산하겠다라는 의지를 피력을 했고요. 그 규모는 합치게 되면 무려 천조 규모가 됩니다. 역시나 어, 여기에 반드시 필요한 것들 여러 개가 있겠죠. 기판도 있겠지만 최근 강조드리고 있는 섹터가 어디냐라고 한다면 바로 소부장 섹터입니다. 어, 물론 여기에 기판도 포함이 돼요. 그렇지만 기판 섹터는 어쨌든 고가놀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렸었던 어, 대덕전자를 제외한다면 어, 이제는 우리가 좀 소부장 기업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죠. 그리고 에이치비엠의 가장 중요한 어, 소부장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사실 티씨본더를 빼놓을 수가 없죠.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모두 어, 탐내고 있는 이 티씨 본더, 어, 당연하게도 주가 상승도 예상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어떠한 종목일지 오늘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오고 있는 기판주들의 상승, 어, 왠지 먼저 좀 내용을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어, 특히나 제이피모건이 이수페타시스의 목표가를 어, 상향을 시키면서 십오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뭐 심텍, 대덕전자, 코리아써킷 모두 다 우리나라를 대표할 만한 기판주들의 엄청난 상승이 이어졌었죠. 자, 가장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capa 증설, 어, 생산량 증가, 뭐가 필요하겠느냐? 당연히 기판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기판주들의 상승은 당연하게도 긍정적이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사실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투자를 정확하게 어느 기업에 발주를 넣을 것인지, 어떠한 제품을 만들어낼 것인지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가장 광범위한 기판주들을 먼저 선제적으로 지금 수혜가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날짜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투자 목적이 정해졌습니다. 특히나 최근 들어서 AI 버블론 관련해서 계속해서 어, 미증시도 마찬가지고 국내 증시에도 반도체 관련된 주가들이 계속해서 하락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웬걸 워렌 버핏, 어, 버크셔 해서웨이 쪽에서 알파벳 주식을 육조 원어치를 보유했다라는 신고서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게 왜일까? 어, AI 거품론이라는데 왜 삼성전자와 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증설을 하고 투자의 귀재라는 워렌 버핏은 왜 구글 주식을 이렇게 많이 샀을까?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결국은 AI 버블론의 가장 핵심은 누구였냐? 바로 오픈 에이아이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픈 에이아이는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가장 선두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는 오픈 에이아이죠. 자, 그런데 에이아이를 통해서 하고 있는 사업에서 적자가 나는 것이지 이 에이아이에 대한 capa 증설은 여전히 필요하고, 자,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는 이렇게 적자를 보면서도 계속해서 capa를 늘리고 있습니다. 왜? 결국은 아직도 capa 증설이 부족하다. 어, 시장의 독점 상황이 부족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 버크셔 해서웨이의 구글 어, 신규 편입도 있었습니다만 애플의 비중 축소도 있었어요. 왜 비중 축소를 했냐? 결국은 애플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알파벳, 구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에이아이를 접목시켜서 얻어낼 수 있는 매출 증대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유튜브만 하더라도 그렇고요. 자, 이것뿐만이 아니더라도 어, 구글은 전 세계 인프라를 사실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죠. 일부 뭐 중국이라든지 북한이라든지 요런 러시아라든지 요런 국가들을 제외하고 난다면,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돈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AI 거품론이 정확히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비즈니스 모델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로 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결국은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는 건재하다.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보다 이 반도체 확보에 보다 총력전에 나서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이제 십구 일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자, 요게 어떻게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엔비디아의 실적은 여전히 건재할 것이다에 대한 의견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자, 정확히는 이 엔비디아의 실적은 엔비디아의 칩 생산량과 직결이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 이 생산량이 결국은 어, 최근에 삼성전자로부터도 에이치비엠 관련된 쓰리 관련된 퀄 테스트 통과를 시켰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으로부터 어, 이렇게 메모리 칩을 공급을 받고 있는데, 요 기업들로부터 공급을 받아서 엔비디아가 만들어서 AI 기업들한테 공급해주는 이 공급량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AI 거품론의 또 두 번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비즈니스 모델이 부족하다 또 있었는데, 두 번째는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못 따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아이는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이천삼십 년에 뭐 백 배 성장한다, 이걸 못 따라간다는 거예요. 칩 때문에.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결국은 AI 거품론이 사실은 거품론이 아니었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 자, 그러다 보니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오픈 에이아이, 아마존 전부 다 우리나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에 뭐다 투자를 하겠다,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 우리한테 에이치비엠을 공급해달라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결국은 올바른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 차세대 에이치비엠이 필요하고, 결국은 비즈니스 모델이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시장을 선점해야 되다 보니까 웃돈까지 주면서 지금, 어, 반도체를 선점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는 사백오십 조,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만 육백 조 규모의 투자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어, 반도체 클러스터, 어, 용인 클러스터에 투자를 하겠지만 어쨌든 하이닉스가 보다 먼저 들어가요. 그래서, 어, 삼성전자의 사백오십 조는 평택 오 공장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 한번 좀 보도록 할 텐데, 삼성전자의 투자 목적 보다 주력 생산품 바로 에이치비엠 포 그리고 에이치비엠 포 이까지, 어, 앞으로, 어, 만들어낼 예정이고, 삼성전자는 조금 더 다르죠. 어, 어쨌든 이 나노, 일 점 사 나노 그리고 원 씨 공정을 활용을 해서, 어, 이제 앞으로 에이치비엠 포를 만들어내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었습니다. 이 나노, 일 점 사 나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 테슬라의 에이아이 식스 칩을 활용한 이 에스오씨 시스템 반도체가 될 것이고요. 이 원 씨 공정을 활용한 에이치비엠 포, 에이치비엠 포 이까지는 이제 평택 오 라인에서 삼성 에이치비엠 생산의 메인 거점으로 활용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주된 투자, 결국은 선단 공정 관련된 사십 조 투자는 공시로 나왔고, 나머지 투자 금액은 에이치비엠 포, 에이치비엠 포 이를 위한 투자다 라는 게 나온 거죠. 자, 그리고 하이닉스의 또 투자 내용입니다. 자, 육백 조가량의 장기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어요. 이천이십칠 년부터 일 공장을 가동시킬 예정이고, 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에이치비엠 포, 에이치비엠 포 이를 어, 출시를 하겠다. 그리고 낸드, 세계 최고층의 낸드까지도 이미 생산 전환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용인으로 청주 엠 십오 엑스 육 기를 절반 이상 넘기겠다. 용인 클러스터 쪽에 굉장히 많은 양의 생산을 늘리겠다는 거예요. 어, 이게 왜냐면요, 결국적으로 용인 클러스터로 옮기고자 하는 이유가 어, 용수 때문이겠죠. 이 아마 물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들, 인프라 같은 부분들을 보다 크게 가져가겠다. 한마디로 생산 파이를 늘려주겠다라는 이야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투자, 어, 삼성과 하이닉스의 투자들이 이제 양사의 공급망의 확충, 그리고 한 번에, 어, 물량을 공급할 수 있는 그 시기, 현재 시기, 어쨌든 지금 당장은 아니니까, 그쵸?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증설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시기에 AI 거품론이라든지 요 시기에 보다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입장이 요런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급속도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매출 관련된 종목들보다 이 증설 관련된 종목들의 수혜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될 capa 증설이다라고 한다면 현재도 full capa를 돌리고 있기 때문에 기판주들의 수급세가 우선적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어, AI 설비 투자 관련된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CAPEX는요, 전체, 어, 지출에 AI 관련된 부분들만 따지고 본다면 전체 지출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한마디로 에스앤피 오백 기업이 투자라는 걸 한다라고 한다면 열에 네 개는 AI 관련된 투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속도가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런 발표 이후에 이제 오픈에이아이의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한테 매월 구십만 장에 해당하는 공급 요청, 그리고 엔비디아, 삼성, 현대차, 어, 결국은 삼자 회동 때 있었던 이 로봇칩 확보, 자, 에이엠디의 어, 이 오픈에이아이 쪽 AI 가속기 투입, 아마존의 AI 데이터 센터 오십억 달러 추가 투자, 자, 메타의 사천만 달러 데이터 센터 확충. 결국은 계속해서 AI 관련된 투자 속도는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투자에 항상 빠질 수가 없는 것이 엔비디아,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AI 버블론이라기보다는 에이아이는 필요한데 AI 시대에서 살아남을 기업들을 하나둘씩 추산하고 있는 현재 단계다라는 것들이 일단은 현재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정설입니다. 결국은 이러한 수요들을 맞추기 위해서 하이닉스는 육백조 투자, 그리고 삼성전자는 국내에 사백오십조 투자, 평택이죠. 자, 그래서, 어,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일자리를 늘리겠다라는 정부 정책과 또 맞물려서 이러한 사업들이 굉장히 좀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도합 천오십조 잭팟을 맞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에이치비엠 포, 어, 선제 선점 관련된 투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캐파 증설의 핵심은요, 에이치비엠 포 캐파를 먼저 선점하고 증설하고 빠르게 양산에 들어가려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각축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에이치비엠 포를 마련하기 위해서 파운더리 팹 증설을 했을 때 어떠한, 어, 섹터가 어떠한 종목이 수혜를 받아갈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앞으로 주가 상승할 종목이 어딘지까지도 자연스럽게 유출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가져온 대박주는요, 바로 에이치비엠 포를 만들 때 반드시 필요한 티씨 본더를 전 세계 일 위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어, 최근 나온 또 소식이 한 가지가 있어요. 어, 해외 주요 거래처가 capa를 확장하는 과정에서 티씨 본더 발주 물량을 늘리고 있다. 자, 그리고 에이치비엠 포를 만드는데 티씨 본더가 활용될 것이 거의 기정사실화가 됐거든요. 앞으로 에이치비엠 포 capa 증설할 때 이 장비에 그리고 이 기업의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어떠한 종목일지 오늘의 대박주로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기 잠시 앞서서, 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 공부방 참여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이 대박주, 어, 요것도 구 일 전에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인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대박주만 말씀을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어떠한 상황이 나오고 있고, 자, 목표가 어떻게 보면서 목표가 달성 여부 함께 여러분들과 코멘트를 계속해서 넣어드리고 있거든요. 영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해서 에이에스를 해드리는 방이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파두, 네페사크 등등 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드린 기업들 또 좋은 흐름들 나왔거든요. 후성도 이 차 목표가 달성하면서, 어, 삼십오 퍼센트가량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피엔티도 마찬가지였고요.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대박주, 앞으로 어, 공략을 해보고 싶은데 어, 좀 막상 손이 안 가요 라든지, 내지는 어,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사실 다음 주엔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거든요. 앞으로의 주가 흐름들에 대해서 함께 좀 정보를 공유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잠시 내려보시고 어, 댓글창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는 제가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요 링크 그냥 들어오지 마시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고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언제든지 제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만들어 놓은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만들어 놓은 방이니까 많이 많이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방이니까 절대로 착오 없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시장 관련된 코멘트들도 함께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식시장 좀 현재 강세 섹터는 어디인지, 앞으로 어, 좀 내가 새롭게 매수를 하고자 할 때 참고를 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어, 필히 더 도움이 되시는 대박 위주로 좀 운영을 하고 있는 방이니까 언제든지 어려움 없이 댓글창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별로다 싶으시면 <laughs> 나가셔도 되거든요. 근데 물론 어, 그럴 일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분명히 유익하고 도움이 되시는 방일 거니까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뭐 링크를 클릭을 하면 자, 요렇게 나와요. 들어가는 열기 누르면 요렇게 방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신 방이니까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 제가 영상 업로드 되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어, 사이로 요 링크를 게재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링크가 없다라고 한다면 전날 영상 가시면 똑같은 링크 있거든요. 그래서 내려보시고 없으시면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많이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대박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셨을 거라고 믿겠고요. 어, 오늘 대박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대박주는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 어, 한미반도체는 뭐 명실상부 어, 티씨본더 관련해서 전세계 일 위 어, 소부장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최근에는 삼성전자와 티씨본더 관련된 주요 제품, 주요 제품 납품 협의를 한 것이다 어, 라고 또 관계자가 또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는 공식적인 어, 수주가 없지만 이제 앞으로 늘어나게 될 에이치비엠 관련된 티씨본더의 발주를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에이치비엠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여러 가지 칩들이 있죠. socamm 그리고 H, 어, 비에프입니다. 죄송합니다. 에이치비에프에도 어, 이 티씨본더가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늘어나게 될 capa에 있어서, 그리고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칩, 깐부치킨 회동에서 있었던 이 로봇 관련된 칩도 어, 바로 이 씨엑스엘 인터페이스를 활용한 socamm 칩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도 티씨본더가 적용이 될 것이고, 최근에 샌디스크 그리고 낸드 관련된 어, 중요도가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 어, 이 에이치비에프, 삼성도 개발에 참전을 했거든요. 이 에이치비에프에도 티씨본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또 앞으로의 이 소부장 발주에 있어서 한미반도체가 또 긍정적인 역할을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에이치비엠 포가 이 하이브리드 bonder를 적용할 수 있겠다라는 어, 입장이 나왔었는데, 공식적으로는 이제 에이치비엠 포는 좀 힘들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에이치비엠 파이브 정도부터 이제 하이브리드 bonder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 때문에 티씨 본더에 대한 어, 수요가 계속해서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일단 올해까지는 추가 발주가 없다라고 입장을 밝혔지만 내년서부터 늘어나게 될 이 팹 그리고 파운더리에서 반드시 이 티씨 본더가 어, 발주를 한다라기보다는 티씨 본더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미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지금 현재 상용화되어 있는 에이치비엠 티씨 본더 기준으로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한미반도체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늘어나게 될 에이치비엠 포 capa에 있어서 반드시 수혜를 다시 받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미반도체 같은 이런, 어, 글로벌 일 위 소부장 기업의 장점이 무엇이냐면 하이닉스, 삼성전자에만 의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어쨌든 속도가 좀 느리긴 하지만, 어, 투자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고, 마이크론의 사실 가장 불편한 점은 무엇이냐면 아무리 좋은 칩을 만들어도 capa가 상당히 많이 부족합니다. 마이크론은. 그래서 이 capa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또 한미반도체고, 실제로 한미반도체가 최근에 해외 매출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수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현재 상황 속에서 한미반도체가 어떻게 본다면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소부장을 가장 잘 만드는 회사, 그리고 그 기업이 우리나라에 위치해 있다. 이런 느낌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게 한미반도체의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요때도 말씀을 드렸었고 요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조정 이후에 한미반도체는 아직 좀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선제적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 당사자들이 먼저 올라갔고 기판주들이 수혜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 장비주들의, 어, 사이클, 장비주들을 굉장히 많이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이 장비주들의 다음 사이클이 나오게 된다면 한미반도체가, 어, 대장주의 역할도 할 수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어쨌든 좀 이탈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던 라인이 요 라인이었고 요 라인이었는데 꾸역꾸역 버텨주면서 요때도 마찬가지였고요. 다시 한번 어, 반등세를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때 나왔었던 조정 구간, 요 다시 한번 주가 상승 흐름, 어, 이 추세를 꺾지 않는 선에서 추세로 복귀하는 요런 가장 중요한 자리가 이제 십삼만 어, 칠천 원, 팔천 원 요 정도가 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요 라인이 일 차 목표가라고 하긴 좀 그렇고 요 라인 아래에서 물량을 잡아가기에 괜찮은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일 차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면 윗꼬리는 제외하고요. 몸통 자리로, 어, 이렇게 고점을 만들어줬었던 이 십오만 오천 원 정도 되는 이 라인을 일 차 목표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차 목표가는 이제 신고가 구간인 십구만 육천이백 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라인에서 물량 잡고 상승 보여준다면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는 그 다음 신고가 구간이다 라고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관련된, 어, 앞으로의 흐름들, 그 주요 뉴스, 종목 관련된 전망들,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공부방 통해서 계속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참여 방법은요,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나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요, 요 입장하는 링크가 달려져 있습니다. 요 링크 클릭하시면 어떤 창이 나오냐, 이렇게 입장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요 방문하기 버튼 누르면 바로 요 공부방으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자, 요 방에서 뭐 하는지 다시 한 번만 말씀을 드리면 피에스케이 홀딩스 여러분들한테 주말간에 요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인데 이제 오늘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 강세를 보여서 요러한 상황이고, 어, 어떠한 흐름이다. 자, 그렇지만 주의해야 하는 상황은 요런 것들이 있다라는 식의, 어, 앞으로의 주가 흐름, 어, 한번 좀 짚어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시장 상황들 관련된 내용들, 오늘 캐파 증설 관련 이슈로, 어, 지금 요러한 상황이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이 예상이 된다. 그 중에서도 제가 소개드렸었던 종목들은 이러한 상황이다. 이런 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후성 관련된 이야기도 드렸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장 주요 뉴스들도 함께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 관련된, 어, 앞으로 흐름만 짚어드리는 게 아니라, 어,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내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섹터는 어딘지, 이런 식으로 시장 관련된 이야기들도 함께, 어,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말 그대로 공부방입니다. 이게 리딩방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개념보다는 이러한 상황이니까 이러한 관점으로 보는 게 뭐 어떠한 상황이다 라는 식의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물고기를 잡아들이는 방이 아니고요. 물고기를 낚는 방법을, 어, 정확히는 제 방법을, 어, 공유드리는 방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어 뭐야 언제 사라는 거야 언제 팔라는 거야 이런 개념보다는 아 이러한 상황이구나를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는 방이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입장하실 수 있고요. 돈 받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요 링크만 클릭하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한 가지 빼먹었는데 구독이랑 좋아요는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요 링크 클릭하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고, 우리 구독자 이벤트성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방입니다. 정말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어, 들어오셨다가 별로면 나가셔도 돼요. 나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도움이 되는 방이니까 들어오셔서 일단 있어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또 준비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어요. 지금 제휴사 쪽이랑 아직 조율이 좀 안 돼서 어, 조금 이제 이벤트 진행이 delay가 되고 있는데 뭐 급등 예상 종목이라든지 내지는 뭐 급등주 리포트라든지 이런 것도 함께 공유해드릴 수 있는 어, 제휴사 관련된 이벤트도 공부방 통해서 먼저 여러분들한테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선물해드릴 예정이니까 공부방 들어오셔서 어, 조만간 또 있을 어, 또 이벤트 여러 가지 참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한미반도체 다시 한번 공유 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구독, 좋아요, 응원의 댓글 한마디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박프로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